다시 1루 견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좌투수는 견제를 한 번 시작.
오랜만에 외식하러 나갈까? 응. 붓기가 느끼했으니 새콤한 걸로 입가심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뭐가 느끼했다고? 자, 그럼 난 이만 갈게. 갑자기 뭐하러 온 거야? 글쎄.
괜찮. 너 이거 시켰지? 응. 아이스크림이고 볶음밥.
오, 오, 좀 멋있었어. 짠!
힘들어야 돼?
아니야? 나는
괜찮아?
맛있어.
언제 올라오나 왜? 근데 오마카세
날치알이랑 싸가지고 김에 싸가지고 이거랑 찍어 먹어. 아니? 방금 튀긴 거야? 오. 짠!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자기한테 먼저 주는 거지. 그런 의미로 받아들였으면
나는 내가 먹고 싶은 거야.
뭔가 파 익은 냄새가 더 버터보다 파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난 이게 궁금해. 이게 뭐지?
왜 오빠 껍데기 먹어? 나 이거 주고. 어, 조심해. 양 엄청 많아 보여.
그러니까.
위에 후추도 봐. 후추.
와, 오랜만에 술 먹네요, 승민 씨. 그러니까요.
예쁜 사랑하세요. 볼게요, 여러분들.
커리 먹는 걸 먹어본 적이 없어요.
거의 1인 1 안주를 시켰는데 지금.
딴 따다다다 딴 딴 따다다단. 그만하고 싶은데.
<laughs> 한 바퀴 더 돌리자.
<laughs> 딴 따 딴.
<laughs>
영수증 걸어드릴까요? 영수증.
네, 주세요. 봐.
막내. 못 뽑기만 해봐 진짜.
너 진짜 못 뽑으면 너 진짜 여기서 신발 벗고 가라.
진짜. 모두 일상 나와야 된다.
야씨.
한 번 더 드릴게요.
<laughs> 집 가는 애네 너 혼날 줄 알아.
한 번 더 육등 나와봐.
감사합니다.
오, 4승.
오. 아,
아, 그 뭐 구멍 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귀여워. 여기 사는 애인가 본데.
그니까요. 중성화 했는데요.
맛있겠다. 쇠주, 쇠주, 쇠주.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짠. <laughs>
그게 나겠다.
마음에 드세요?
쏙 들어가는 게.
아니, 이거 마음에 드나?
얘 막 얘 뒤통수 얘 <laughs> 튀어나와 있는 거고.
마음에 드나? 좀 사이즈가 안 맞으신 것 같은데.
애기들 좋아해. <laughs> 어? 두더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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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요?
<laughs>
어머님한테 농작물 켜.
밥도 먹어야지.
응.
밥 1인당 1인 1개.
이거 뭐 나눠 먹지 뭐.
아유, 안녕하세요.
더 달인이 되셨죠?
아니,
오늘 힘들으셔가지고.
다들 힘드시다고.
이제 못 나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요거랑 같이 짜네.
막걸리 하나 더 주세요.
막걸리 하나 더요.
아, 두 개 주세요. 지금 잔이 없다고.
어머, 벌써요.
근데 너 약간 마음 한편은 더 했어 안 했는데 후회.
네? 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짠!
여기가 망가졌네. 여기 망가졌잖아, 여기.
오. 뺐어?
뭐 먹지? 뭐로 가지? 어, 얘도 귀엽다.
난 얘로 할게 그럼.
그럼 저는 얘로 할게요.
다른 점이 뭐야 혹시 얘랑 얘래? 얘는 조금밖에 안 들어가더라 먹어보니까.
아, 진짜요?
응.
귀엽다.
얘로 할래 아니면 비니가?
어, 귀엽다.
드린 게 갈치회랑 옆에 연어 그리고 광어, 가운데 삼치랑 그리고 문어 숙회 준비해드렸어요. 사이드에 놔드린 건 저희의 와사비, 땅콩버터, 다시마 소금이랑 그리고
네. 짠. 상추를 좀. 오늘 색깔이 되게 연하네요.
그게
유쾌한 색깔은 아닌 것 같아요.
좋다. 저 또 한번 짠.
한 겨울이나 한 여름에는 더 더블이고.
그치, 보일러? 남편이랑 똑같나 봐. 내 남편도 공격 거래.
천천히 하세요.
이거 못 버리거든요.
브이로그 하세요?
네?
브이로그 하세요?
유튜브 합니다.
유튜브 하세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많이 홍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혜빈이 거다. 나는 눈깔만 떼고 먹거든. 잘했습니다.
오이 대신에 이렇게.
오이! 오이! 오케이. 한번.
와!
오이?
오이!
이거는 퀴나망은 맛있었어요.
그치, 이거 맛있지?
근데 여기 또 크로와상이 유명하긴. 매콤해요?
아우, 맵다.
많이 매워요? 오, 냄새가.
먹어봐. 어우, 너는 좋아하겠다. 근데 이건 국물 안 주는 거야?
모르겠어요. 국물 안 나오나? 드세요.
왜 찍고 있는 거야?
혹시 냉동새우는 어디 있어요?
아, 냉동새우요?
네.
냉동새우는 잘 모르겠는데
찾아도 안 보여가지고.
한번 같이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찾자고요?
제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아, 이쪽에는 있겠네요.
뭐라고 이거 찍고 앉았어.
감사합니다. 그거
이거 제 한 잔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나 한 잔만 하고 올게.
아.
한 병 다 들어가요. 그리고 항정은 요거랑 같이 드세요.
와.
고기마다 소스 다 다르게 나와요.
아, 네.
자기 밥은?
참.
뭐라고 이거 찍고 앉았어.
뭐 해주냉면 이런 거나 뭐 길 건너에 뭐 짬뽕가 뭐지 그 매운냉면 파는데 길 건너에 그런 거는 그냥 파스타 먹듯이 먹을 수 있어요.
먹어볼까?
아직까지는 괜찮아.
처음에 할아버지 하면 얘 나올 거라 그랬어. <laughs> 근데 얘 닮았어. <laughs> 바로 꾸준히 갖고 싶네. 야, 바꿔?
바꿔줄 거야?
바꿔?
바꿔줄 거야?
바꿔. 너 생일 전에 바꿔줄게. 근데 나는 얘가 더 취향이야.
얘가 더 좋아?
어,
약간 킹스런 거?
왜?
여기 있어.
쟤 취했어? 아, 먹지 마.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많아.
나는 괜찮다.
디저트로.
식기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먹고 싶어.
조금만 4개 하시면 2만 원 돼서 접시 나가고 제가 하나 더 드리면 5개 접시도 받아가지고.
아, 요거 5개. 찍지 마.
엄청 커. 우와. 어.
구경하고 있을래? 차 갖고 올게.
오. 우와. 대박이다.
뭐 카메라로 더 잘 보이네.
응. 엄청 많다.
아,
새우 오빠. 새우 여기는 되게 크다.
새우 살 거야?
새우? 모르겠어.
지포 그런 거 안 사도 돼?
그래.
이거밖에 안 주는데 뭐. 진짜잖아.
오빠는? 아, 칼국수 사리가 있구나. 뒤에. 맛있겠다.
맛이지? 무슨 맛이지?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냄새만 얼큰해?
불 끌게. 출발할게요.
네. 어. 네. 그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와. 어, 따뜻해.
혹시 애플페이 아니시죠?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안녕히 계세요.
하나 더 넣어주셔.